여기는 영장에는 어디로 갔다 왔지?
온양온천 아까 저기 했잖아.
거기 옛날에 저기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서 온양온천. 옛날에 친척 살고 그랬어. 걔 아버지하고 저기 살고 아들들하고. 옛날부터 여기는 항구라 배가 들어오고 뭐가 들어오고 이자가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온 거야.
새벽에 왔다 갔다
전화 온 거야. 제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중학생 때 자기가 뭐 잘못한 거 없다. 선생님이 공부하는 사람 얘기해갖고 얘는 이제 그런 거 있어. 억울한 거지. 근데 아무튼 요즘은 태도도 좋고 공부도 열심히 한다고.
살살 달래요.
칭찬을 해주면은 잘하는 이렇게 칭찬을 잘해주라고.
예, 산에는 네가 살살 달래가면 된다. 애들이 싸우고 그래. 남한테 얻어 터지지만 않으면 돼.
친구랑
때려도 지가 지지만 않으면 돼.
친구하고 싸운 거 아니고 그러니까 패드라면서 이렇게 왜냐면 애가 어머니
너는 그렇게
얘가 이 팔을 수업 시간 끝날 때까지
이거 먹으라 그랬다. 저기 안 싸우고 컸잖아, 걔는.
끝날 때쯤 해갖고 좀 괜찮다고.
그렇게.
괜찮다고. 괜찮아졌다고. 선생님이 이제 양쪽 부모님한테 전화하고 둘이 사과하고 석현이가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때리면 너도 때리라고 그래. 얻어 터지라 때려 그래요.
왜 맞아 그래?
이석현은 학교에서 유명해가지고, 응?
왜?
건드리지도 않고, 응?
왜 유명해?
어?
왜?
머슴 애들은 다 그렇게 커.
노는 애로 유명하지.
응?
노는 애로 유명하지.
약 올르면 씩씩거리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보통 애들이 뭐 축구를 하는 애들이 있고, 이쪽 이렇게 뭐 게임하는 무리가 있고, 여기 뭐 공부하는 애 무리가 있고,
응. 응.
걔가 몇
응.
여기 농구하는 애들이 있고,
학년이야 지금?
응.
근데 얘는 농구를 하는데, 얘 농구하는 애들하고 놀다가도 또 저쪽 애들하고도 껴서 놀다가 또 도마뱀을 또 좋아하는 애가 있으면 또 거기 또 호기심에 갖고 거기 가서 또 놀다가, 그러니까 만약 집에 있으면은 야 너가 알았어, 저 축구하는 애 어디야 어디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저기 막 그 기웃기웃 거리고 애들하고 다 이렇게 잘 어울리고 그래가지고 노는 애들 없어.
농구지. 응. 응. 깨. 예. 인기가.
너는 그렇게 싸우고 막 그러지 않았잖아. 지아보이 안 닮았나?
응?
착하게 그냥 컸지.
학교 수업 시간에도 그렇게 말이 많대요.
예? 닮았어?
학교 수업 시간에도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하고 그러면 이렇게 말이 많대요.
말 많대야?
막 손 들고 막 그러고 막
그래야 돼, 남자는 다.
손 들고
혼날 때는 혼나더라도 할 말은 해야지.
질문하는 거 아니야? 응? 궁금해갖고?
그런 거 있잖아요. 괜히 막 수업에 진행이 방해되거나 막.
가서 저기 학부형에 제 아버지가 가서 얘기 좀 잘 해주고 그래야지. 아니, 걔들이 때려서 얼마나 터지겠냐. 뭐, 죽죽 때리진 않겠지. 그러니까 내,
이번에 이제 중간고사 보잖아. 응? 5월달인가? 4월 말인가? 이제 중간고사에 이제 시험을 얼마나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애들 대상으로 고등학교를 어디로 진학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애들 이렇게 조사했나 봐. 동네 애들이 80%가 자사고를 하고 <laughs> 그러니까 수민이 때문에 또 경쟁률이 낮았잖아. 미술 외고 같은 경우는 미달이었어.
걔는 안 맞아?
근데, 응? 안 맞아.
안 맞아?
응.
아유, 아, 됐어. 걔가 때려야 얼마나 터지겠냐, 애들이 또. 어린 게.
근데 이제 하여튼 요즘은 이 특목고 진학하고 싶어하는, 그래갖고 이 경쟁률도 되게 세고, 쓸데없는 또 학교 그 그 뭐지, 인터뷰 하는 것도 되게 어려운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 그래도 그래 네가 너 싸워가도 지지는 말고 살아. 그래요. <laughs> 아니 걔가 때려봤댔자 걔가 뭐 예? 운동을 해서 권투를 할 줄 알아. 얼마나 터지겠어. 아, 요런 조그만 주먹으로.
걔가 해가 뭐 상대해갖고 안 되는 애들한테는 건들지도 않아.
그래. <laughs> 야구 빠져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너 힘대로 때려 너도 뭐 말 얻어 터져야 그래야 돼. 아유 저기 맞는 거보다 맞는 게 그 억울하지. 또 애들 저기 그래 또 걔들이 또 얼마나 때리겠냐?
선거가 끝나갖고 재미가 없었네.
애들 싸움에
뭐가? 선거가 끝나갖고 재미가 없어서.
주먹이라는 게 요만한 거 와갖고.
음.